일단 다 적어요. 쭉쭉쭉쭉 다 더, 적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 아, 그러셨어요? 그럼 제가 고객님 용종 제거 몇 년, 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 뭐 삼 년 됐다고 치고 여기 어, 뭐 실비 청구 그다음에 이거 하셨는지 보고 어, 고객님 소액건 같은 경우에는 어, 삼 년이 지나도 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팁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고액건은 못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혹시 그때 병원이 가까우시다면 어, 진료비 상세 내역서 수술 기록지 주시면 제가 한번 청구 도와드려 볼게요. 희망을 주는 거예요. 소액건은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은 그 소액건을 삼 년이 지나도 받을 수 있는 거 아시죠? 삼 년 지나도? 어, 어, 아시죠? 네. 그래서 그거를 청구를 도와준다고 하고 어, 일단은 삼 년 이내 거는 당연하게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어, 받을 수 있어요, 고객님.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 진료비 상세 내역서랑 그러면 제 고객님 보험에서 용종 제거한 거 이 년 몇 개월 됐던 거 이거랑 교통사고 났던 거 입원하셨다고 하셨으니까 입원 일당이랑 청구 가능한지 고객님 보험 보면서 확인해 드릴게요, 고객님. 하면서 주는 거예요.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이 번만 적어주시면 돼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일, 이 번이라 하면 이름, 주민번호, 주소, 전화번호가 적혀 있을 건데 일, 이 번, 어, 일, 이 번까지만 적어주시면 돼요 하고 주는 거예요. 그럼 고객님이 네 하고 적어요. 본인은 여기 치료력 적혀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일, 이 번 쭉쭉쭉 적어요. 그 다 적었어요. 이러고 줘요. 다 적었어요. 이렇게 하고 줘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저, 그, 여기는 이제 메리츠로 하는 것 같은데 저희는 케이비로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고객님 셀프 인증 보내지 않으면 어, 두 부류인데 고, 이거 그 노트북 킬 동안 아니면은 건강이음까지 해야 된다는 마음 먹은 사람은 셀프 인증 보내고 건강이음 준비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나는 건강이음 안 할래 바쁘다고 하면은 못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일단 내비두고서 고객님 일, 이 번까지만 적어주시면 돼요 하고 받고서 고객님 제가 숫자 여섯 자리 보냈거든요. 확인 부탁드릴게요. 인증번호라는 말 안 쓰고 제 숫자 여섯 자리 보냈거든요. 확인 부탁드릴게요. 하고서는 쭉쭉쭉 등록하고서는 보장분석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해서 대안 제시. 아, 고객님 여기서 받을 수 있, 있으시고 이거는 어 근데 고객님 연령대 되게 젊으신데 왜 갱신으로 하신 거예요? 또 질문하고 이건 또 이렇게 이렇게 하신 거예요? 하고 질문하고 그리고 나서 열 개가 있었다. 그러면은 보험 열 개까지 갔다가 다시 어 이제 끝났네요 하고서 다시 일 번으로 와가지고 그냥 이름 있을 때 말고요. 이 보험을 가입한 첫 번째 보험을 가입한 아 여기 있구나. 열일곱 건 육십삼만 이천 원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이 증권이 처음 나오는 그거 있죠. 증권이 처음 나오는 요거 요거부터 가는 거예요. 요거부터.
맨 뒷전까지 갔다가 이거는 대안제시, 이건 유지, 이건 해지, 이거 할 거예요. 한 다음에 어 끝났네요 고객님. 그럼 정리해 드릴게요. 하고서 우리 콜 정리했던 것처럼 콜 정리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정리하는 거예요. 다시 해가지고 고객님 이거는 어, 유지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이건 해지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이거 운전전 짜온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시설 짜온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유지하시라고 말씀드렸죠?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서 제가 내일 모레 이 시간에 여기서 뵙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번 딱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고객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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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래요. 그러면 이거를 정리해주는 거랑 안 해주는 거랑 엄청난 차이가 있고, 그리고 이거를 읽어주는 것도 우리는 약관을 읽어줄 거잖아요. 근데 약관까지는 못 읽잖아요. 증권을 읽어줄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일, 이, 삼, 사, 오 번으로 읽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보험회사 일 번. 그럼 고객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신한, 신한생명, 신한생명 언제 이천삼 년도에 가입했고 우리 눈에 일, 일, 이, 삼, 몇 년 납인지 삼, 사, 오 이렇게 있으면 되거든요. 어디 회사인지, 보험 기간, 그 다음에 몇 년 납인지, 그 다음에 보험료, 갱신인지 비갱신인지 이렇게 다섯 가지 순서대로만 가면 고객이 따라와요. 따라와요. 그리고 정신없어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왜 이걸 가입했는지도 기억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모든 보험을 열 개든 다섯 개든 똑같은 방향으로만 가시면 돼요. 신한생명 이천삼 년도에 가입하셨고 지금 계약자 피보험자는 같네요 고객님 하고 그냥 이건 스쳐 지나가면 되는 거고, 간혹 개, 개피가 다를 수 있으니까. 그리고 십오 년에 이 칠십 세 만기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만 칠천 원이고 여기 봤을 때 비갱신으로 되어 있네요. 갱신인지 비갱신인지 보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럼 이거 이천삼 년도에 가입해서 칠십 세 만기를 완전 욕해요? 완전 욕해요? 어, 고객님 왜 이런 걸 가입하셨어요? 이래요? 저는 막 엄청 욕하는 거는 사실 비추예요. 왜냐면 그러면 역으로 우리가 당할 수 있거든요.
아쉽다.
맞아요. 아쉽다. 그런데 이 보험은 아쉽지도 않아요. 왠 줄 아세요? 이때 당시에는 이게 최선이었어요. 이때 당시에는요, 그 손해보험사가 팔십 세까지 사망이 되어 있었고, 종신은 사망표로 그 기대치로, 기대수명으로 이게 나오는 거잖아요. 이천, 이천삼 년도에는 칠십 세가 최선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고객님, 이때는 십오 년 나 칠십 세 만기에 뇌출혈 담보밖에 없었고, 여기는 지금 다행인 거는, 고객님 정말 다행인 거는요, 사망 담보가 안 보이네요. 그런데 지금 이때 당시에는 칠십, 칠십 세 만기가 최선이었을 거예요.
제가 보-, 지금은 당연히 칠십 세 만기면 너무 아쉽죠. 지-, 그때 딱 쓰는 거죠. 지금은 칠십 세 만기면 너무 아쉽죠. 그런데 이때 당시에는요, 그래도 이분이 젊을 때 본인이 안 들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잘했어. 없는 것보다 낫잖아. 이런 느낌 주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요, 고객님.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유지할 건 빨리빨리 넘겨줘야 돼요. 이렇게 열 몇 개씩 있는 분들 하나씩 붙잡고 있잖아요. 삼십 분 안에 절대 못 끝내요. 그러면은 이 열일곱 건에 이만큼 내고 있는 거를 빨리 우리가 시간 계산을 해야겠죠. 우리는 진짜로 몇 건에 이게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말의 속도가, 이 증권 하나 열었을 때 속도가 달라져야 돼요. 세 개밖에 없어요. 그럼 조금 지-, 그 길게 사례도 설명하고 그림도 그려주고 해도 돼요. 열일곱 건 있는데 고객님한테 한 건 한 건 설명해 주잖아요. 두 시간도 모자라요. 고객도 지루하고 나도 지루하고 내가 언제 궁금하댔어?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일은요, 저는 우리 팀원들 교육할 때 꼭 얘기해 주는 게 뭐냐면, 음, 우리 일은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아무나 못해요. 우리 일은 진짜 똑똑해야 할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보험 설계사가 문턱이 되게 낮잖아요. 문턱이 되게 낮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똑똑한 사람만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잘하려면 똑똑해야 돼. 시간 배분을 정말 잘해야 돼. 그러면 나, 나의 시간도 생기고, 관리자들 빼고요. 본인의 시간도 생기고 돈도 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시간 배분을 잘하면 고객을 땡길 수도 있고 밀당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체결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딱 봐도 이천삼 년도에 가입했고 열일곱 건 있어. 열일곱 건 중에서 이천삼 년도에 했고 갱신 아니고 비갱신이래. 무조건 유지 빨리빨리 넘겨야죠. 아, 고객님 이건 이천삼 년도에 개-, 어, 하셨고 칠십 세 만기고 비갱신인데 뇌출혈이라서 아쉽지만 일반암 진단비 이천만 원이 있고요. 요거는 납입이 거의 끝났기 때문에 끝났을 수 있어요. 끝난 것 같아. 어, 그죠? 이거는 유지하시면 됩니다. 넘겨요. 넘겨요. 이거는 형광펜으로 제가 준비하라고 그랬잖아요. 대빵만하게 유지 하고서 그냥 넘겨버려요. 그렇게 하고서 어, 이분 몇 살이실까요? 이분 몇 살이에요? 어, 그래요. 그러면은 이분은, 아, 그, 그 다음엔 똑같이 신한생명에 고객님 이천이십 년에 가입하셨고, 그럼 머릿속에 생각하는 거예요. 어, 납입한 지 얼마 안 됐네. 아까 거에 비해서 얼마 안 됐네. 하고서 십오 년 십사 세 만기인데 여기에 신한생명에 여기 갱신형이라고 아주 보여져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여기만 봐서는 아무것도 안 써 있다고 해서 갱신 아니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목에 갱신형이라고 써 있어요. 그럼 갱신은 뭐예요? 갱신은 리스 아니고 렌탈이잖아요. 좋은 거 나왔을 때 빨리빨리 갈아줘야죠. 그쵸? 빨리빨리 갈아줘야 되니까 신한생명의 자, 단점을 찾는 거예요. 단점을 찾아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서 고객님 이만 칠천 원에 고객님 치료력 대비해서 십오 년마다 갱신이 되면요. 조금 아쉬워요. 너무 빨리 돌아와요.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다는 거죠. 저는 이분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치료력 듣고서 앞에 다 조사를 했었을 거니까. 그리고 나서 우린 증권을 열 거잖아요. 그러니까 고객님 십오 년보다 이십 년 동안 돈이 오르지 않는 거, 이십 년 갱신 말고요. 이십 년 동안 돈이 오르지 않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면 십오 년보다 조금 덜, 그, 덜 천천히, 천천히 돌아오니까 훨씬 더 좋지 않아요, 고객님? 이게 더 낫죠. 그게 더 낫죠. 제가 한번 플랜 짜볼게요. 하고 일단 넘겨요. 일단 넘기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서 또 갱신이래. 갱신이 나쁜 건 아니에요, 고객님. 고객님 연령대에 갱신 나쁜 건 아닌데 고객님이 지금 이거는 또, 또 진단해주고 이렇게 얘기하고 이거는 일반암 천만 원에 만 칠천 원에 비갱신으로 가, 삼십 년 갱신인가 봐요. 삼십 년 갱신으로 가입하셨는데 어, 이거는 여기 안에 이게 들어가 있는데 만 칠천 원이면 고객님께서는 음, 이거는 저 같으면은 암담 이거 가져가라고 할 것 같아요. 갱신이어도 만 칠천 원에. 이거 암담 되게 좋았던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리고 또 넘겨. 또 넘겨. 또 넘겨. 끝까지 하고서 어 끝났네요, 고객님. 고객님 열일곱 건이나 되셔가지고 제가 빠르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러면 고객님은 이거는 제가 납입 끝났으니까 유지하라고 말씀드렸고, 요거는 제가 갱신이니까 플랜 짜온다고 말씀드렸고, 요거는 암담 유지하라고 말씀드렸고, 쭉쭉 가는 거예요. 쭉쭉쭉. 그러면은 제가 지금 보험료 해지하라고 한 것만 계산기 딱 켜가지고 쭉쭉쭉쭉쭉 하면은 보험료 이렇게 나오거든요. 제가 이 한도 내에서, 이 보험료 한도 내에서 플랜 짜볼게요. 돈까지 제시하는 거예요. 돈까지. 보험료까지. 그러면 고객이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어요. 많다, 괜찮다, 적다. 이렇게. 보장 좋아도 되니까 좀 더 그 괜찮은 걸로 해주세요 라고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아, 나 그거 줄이고 싶었어. 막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일 차에 그걸 파악해야 돼요. 일 차에. 그렇게 해야지. 그러면 어, 알았어. 그 정도면 돼. 라고 하면은 그 정도 하면 돼. 그러니까는 이 돈을 계산기로 딱 켜가지고 돈 다 계산하고서는 이거 하고서 이거 해지하시면 되고요. 또 이거 유지하시고 이거 해지하시고 운전자는 운전자끼리 제가 바꿔온다고 말씀드렸으니까 더하지 않을게요. 하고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서 그 고객님 지금 고객님 지금 아쉬운 보험이요. 제가 플랜 짜보니까 이십일만 원 정도 돼요. 그 이십일만 원을 제가 증권이 너무 쪼개져 있으니까 하나의 증권으로 하나로 택시비 기본요금을 너무 많이 나누지 않게 하나의 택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라고 이야기를 해도 되고, 아니면 아니야 나는 이거 쪼개, 조금 나가는 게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있을 수 있어요. 가랑비에 옷 젖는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제가 이거 암은요, 여기 회사가 땡땡 회사가 좋은 회사 있으니까 그 회사로 플랜 짜볼게요. 재가시설도 고객님 필요하시다고 하셨으니까 그거는 생명사가 좋으니까 생명사로 한번 짜볼게요. 하고서 이 보험료 이십일만 원 한도 내로 플랜 최대한 좋은 걸로 짜볼 테니까 내일 모레 이 시간 여기서 괜찮으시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고서 궁금한 거 있으세요?
무조건 마지막은 궁금한 거 있으세요? 궁금한 거 있으세요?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 뭐 바로 보장 되는 거 있어? 뭐 다시 내야 돼? 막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고객님, 고객님은 지금 암은 바로 보장 되는 거 플랜 제가 최대한 찾아보고 말씀드릴게요. 무조건 있어요가 아니에요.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치료력 얘기 안 해줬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있는 거 제가 최대한 찾아보고 말씀드릴게요. 하고서 회사는 있는데요. 고객님이 인수가 나는지를 확인해 봐야 돼요. 라고 기대감은 주지만 확답은 주지 않아요. 그렇게 하면서 일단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재가시설은 무조건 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뇌만 물어보니까. 뇌만 물어보니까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아, 그 재가시설은 고객님 말씀하셨던 보험, 그 보험료랑 보, 보장성, 보장 충분하게 돼요. 돼요. 일단은 내일 모레 고객님이 받으실 수 있는 플랜으로 제가 가지고 와 볼게요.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서 궁금한 거 없으시죠? 하고서 가는 거예요. 이거 어차피 노트북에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이거는 지금 현재만 프린트가 되어 있는 거지 우리는 노트북으로 바로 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어 있다고 가정하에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고객님이 아, 네. 이렇게 하고 그걸 이거 열일곱 건을 삼십 분 안에 끝낼 수도 있어야 되고 세 개를 삼십 분 안에 끝낼 수도 있어야 돼요. 그러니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고객을 많이 만나면서. 근데 경력자 분들이시니까 많이 만났다는 가정하에 이거 딱 보면은 시간 딱 나와요. 아, 이거 빠르게 이야기하면서 유지할 거 빨리빨리 유지하고 한 너무 많이 해지시키면 고객이 신뢰 못 하거든요. 그래, 그러면은 한 다섯 건 또는 세 건 정도만 컨설팅하고 추가, 추가 컨설팅 해야 되겠다 하고서 진짜 객관적으로. 왜 객관적으로 해야 되냐면요. 노트북에 있었을 땐 펜으로 낙서를 못 하잖아요. 프린트를 했을 때도 똑같은 대안 제시가 나와야 되거든요. 모르겠어. 그러면 적어야 돼요. 적어야 돼요. 거기라도 적어와야 돼요. 이거는 이거에 해오기로 했음. 저거는 저기 저렇게 해오기로 했음. 이렇게라도 적어야 돼요. 그렇게 하면 이제 끝. 내일 모레, 내일 플랜 짜서 모레 만나면 돼요. 그렇게 해놓고 이렇게 낙서 많이 해놓은 개인정보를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노트북에 있었던 걸 종이로 출력된 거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고객님의 치료력을 대략은 적을 수 있어야겠죠? 대략은 적는 거예요. 이거는 유지. 이거는 이렇게 해서 뭐 운전자 변경, 재가시설 대안제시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거를 덮은 다음에 이제 가져가는 거지. 그래서 개인정보 위에다 놓고 대안제시 플랜 한 거 놓고 그 다음에 우리 플랜 짜놓은 거 여기다 놓고 하고서는 고객님 제가 이거 이렇게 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또 넘기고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고객님이 어 맞아 맞아 그랬지 그랬지 하면서 이 얘기를 쭉쭉쭉쭉 하는 거죠. 그러면 궁금한 거 있으세요 고객님? 그게 마지막. 무조건 모든 거에 다. 이렇게 하면서 해지할 거 해지시키고 고객센터 번호 적어가면 더 좋겠죠? 그렇게 하면서 <coughs> 이야기하면 되고
그분 어제, 이분이 어제 상담하시는 분이거든요.
음, 네네.
세 시간 상담했어요.
음! 아,
근데 너무 열정적이셔서.
이분이요?
네.
보험에 니즈가 있는 분인가 봐요. 열일곱 건이나 있으니까.
일단은 지인분들이 보험을 하- 많이 하셔서 가입을 많이 해줬다라고 하는데,
아, 지금은요? 일을 하시나요?
이 지금 전업주부 그냥 펀드로 지금 연금 소득으로 지인분 하시는 분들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니, 지인분들이요. 설계사였던, 아, 어, 네.
근데 그거 관계성 파악하면서 말씀드렸더니 아무리 가깝고 친한 사람들이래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아무리 가깝고 그래도 아닌 건 아닌 거지.
네.
뭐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어, 오, 오, 그렇죠.
더, 좋, 더 좋은 게 있으면 해야지 하면서
네.
그
대리점이 안 있고 원수사에 있으신가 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신한라이프랑 뭐 이쪽으로만 엄청 하시다 보니까
진짜 교보생명, 아니네. 신한생명이 많이 있으신가 보네. 그래가지고요.
상담을 드리다가 이제 그 자리에서 바로 해지가 아니라 배사 처리 이제 보험료 조금 줄이신다고 뭐 암 통원 일당, 입원 일당 이런 거 바로 그 자리에서 필요 없냐고 물어보더니 바로 그 자리에서 해버리더라고요.
해지를 하셨어요? 아, 아, 오,
보험료 바로 줄여버리시고, 그리고 내가 뭐 해지해야 되는데 일단은 그 실효 처리 해놓겠다고 납입 안 하겠다고 이런 말씀 해주시고, 예.
음, 네.
일단 그렇게 해서 다음 주 목요 다음 주 목요일 날 이제 자리를 잡, 잡았어요.
와, 체력 장난 아니다. 다음 주 목요일이요?
예, 일주일 텀을 두고 어제
어저께 다녀오셨다고 하셨죠? 어, 목요일이었고 일주일 뒤에.
예.
뭐, 일주일 뒤에 만나야 되는 이유가 있었나 보네요?
만나야 되는, 아니 제가 살짝 밀어냈어요.
아, 밀어냈어요.
아, 제가 다음 주 초쯤에는 좀 약 일정이 많아서 안 될 것 같고 그냥 다음 주 이 시간에 그대로 한번 만나뵙는 걸로 괜찮으시면, 그래서 일단은 목요일로 잡긴 했는데,
아, 일정이 바쁘다. 어, 네네네네. 어, 방문 수금으로 바꾸면 설계사들한테 안내 메시지가 가면은 분명히 연락이 올 텐데. 그죠? 그, 왜 방문 수금으로 바꿨어?
음,
이렇게 지인분들이 이제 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 이제 우리 대, 대안제시는 어떤 걸 하기로 했던 거예요?
대안 제시 일단은 해지해서 들어가는 거 몇 번 해가지고 다 세세하게 말씀드렸고, 이거는 왜 해지시켜 해지해야지를 해지를 해야 되고, 일단 그 자리에서 전산을 켜서 다 보여드렸어요.
네. 오, 이렇게 하겠다. 오, 오, 잘하셨어요. 네네.
이거 똑같이 제가 담보 넣어보겠다고 이 자리에서 어, 담보를 넣어보겠다고 자기가 비싼 것 같다라는 인지를 하고 계셔서, 그래서 제가 비싼 거 맞으시다고 잘 알고 계시네요 막 하면서 하다가 제가 똑같이 이 보험사가 싼 보험사가 아닌데 미래에셋을 켜가지고 그냥 가상고객 해가서 그냥 나이 똑같이 넣고 똑같이 담보해서 보여드렸더니 이건, 이것만 하더라도 이만 원이 싸지지 않냐.
아, 그래서 오래 걸리셨구나. 아, 에 네. 네. 어,
근데 열일곱 번 가지고 계신다고 이렇게 해서 해서 삼, 세 시간 동안 <laughs> 이렇게 해드렸어요.
<gasps> 대박이다.
근데 조금 G, 씨아이 보험도 있고 하세요.
네.
근데 거기서 조금 어떤 플랜을 가져가야 되나 제가 좀 고민이 좀 많이 돼서 그거 한번
음, 치료력이 어떤데요? 치료력이 어떤 거 있으세요?
치료력 병력은 하나도 없으신데
하나도 약 복용하시는 것도 없어요?
아 그게 하나가 걸려요.
뭐인데요?
이십일 년도에 인지장애, 경도 인지장애, 그거 뇌 영양제 타드신다고 그거를 코드를 딱 받아버리셨더라고요.
아, <gasps>
네. 그거 하나 빼고는 없는데 <laughs> 참.
어, 그럼 담보 삭제 잘못한 거 아니에요?
안 받았지?
네. 우리가 인수가, 우리가 좋은 플랜이 나올까? 우리는 재가시설은 무조건 안 되고, 재가시설 안 돼요.
네, 제가 치매도 아예 안 건드릴 생각이고 지금 치매보험 가지고 계신데 그것도 아예 안 건드릴 생각이고.
네. 네네. 재가시설은 안 되고, 그러면은 이, 이분은, 그러면 그 약을 현재도 복용 중이세요?
아니요, 아예 그때 한 번 받고 아예 안 가셨어요.
그럼 왜 드셨대요?
정말 그냥 뇌영양제 타먹으려고 갔대요. 가셨다고 뭐 딱히 뭐
그, 급여로 타먹으려고 가셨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거까지는 제가 정확히
어, 근데 본인이 인지지원 등급까지 받으시면서 그 약을 타드셨을 이유가 벌써
지원등급을 받으신 건 아닌 것 같고, 이거 제가 다른 병원은 하나도 없는데 그 하나약 하나병 의원이라고 해서 딱 정신 D코드가 하나 딱 꽂혀 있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어, 이거는 이건 제가 사실 이거를 타먹을 정도면 이 기억을 하실 테니까 물어봤죠.
아, 네. 네.
근데 내가 이게 이런 게 왜 있지? 이러면서 F 코드더라고요.
무슨 코드였다고요? 어, 그럼 맞는데요? <laughs> F코드 맞는데요?
어. 그래서 이거는 왜 이렇게 가실까요?
실손 전환도 안 되는 F코드인데요?
음, 여쭤봤더니 어, 내가 이거를 언제 갔지? 이거 병원 어디 있는 건지 좀 검색 좀 해봐달라고.
그분 진짜 치매 아니에요?
아니, 아니, 엄청 멀쩡하세요. 완전.
아니, 우리 그 팀원 중에 진짜 그런 사례가 있어서 그래요.
아, 그래요?
엄청 멀쩡했거든요?
네.
엄청 멀쩡했는데, 어, 와, 오라고. 막 이래가지고 너무 많은 보험을 가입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많은 보험이 가입되어 있었고, 그랬는데 본인이 나 이거 왜 약을 복용했지? 나 아니야. 진단받은 적 없어까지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팀장님 근데 너무 이상하다. 본인이 의사가 이 코드를 땡, 예, 그, 이렇게 그 코드를 내주면서까지 진행을 했을 텐데 고객님이 치매라서 기억 못 하시는 거 아닐까요? 라고까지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너무 멀쩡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번에 집으로까지 오라 그랬대요. 그래서 아, 그래요? 이랬어요. 그 진짜 플랜 다 짜가지고 갔거든요. 그분 혼자 갔어요. 그랬는데 누구세요? 이랬어요.
음,
진짜 누구세요? 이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어 남편분이 화가 나가지고 전화가 아, 밖에서 이제 집으로 갔으니까 문도 안 열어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우리 와이프 치매여가지고 약 먹는 거 알고 있었어요! 이러면서 알고 있었어요! 이러면서 지금 보험을 만나기만 하면 가입해가지고 내가 진짜 만나지 말라 그랬었는데 뭘 또 왔냐고. 지금 몇 명째 만나는 줄 아냐고. 다섯 명째 만났다고.
그 제가 그래서 그 자리에 계속 물어봤어요.
뭔, 뭔가 이상한데?
이거 <clears throat> 그거 하나만 보고 그것만 계속 물어봐요.
네.
이거 기억하셔야 된다고. 이거는 F코드라는 것 자체는 보험사에서 좀 많이 치명적으로 보는 거라
네. 네. 어, 담보 삭제한 거 너무, 어우.
하셔야 된다. 그래서 계속 곰곰이 생각하시다가 하더니 아 그거 나 그 그쪽으로는 아예 그냥 뇌 영양제 한번 타먹으러 간 거밖에 없는데 뭐 이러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거 탄현 쪽에 있는 거 맞는 거 같다고 한번 검색해달라고 했더니 거기가 또 맞더라고요.
그러면 이상 없음 소견을 받으러 갈 수도 있는지까지 물어봐 주세요.
이상.
고객님, 그러면은 어, 제가 고객님이 되게 좋은 보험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그럽니다 하면서 고개를 떠보라는 거죠. 저 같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어머님이 지금 현재 가입하고 있는 보험 주- 그 상품 중에서 정말 좋은 보험이 있는데요. F코드가 한 번 딱 약 복용을 하셨던 것 때문에 인수가 안 나요. 혹시 이상 없음 소견 의사한테 받아와 주실 수 있으세요? 라고 하면 고객의 의사를 만나야겠죠. 그러면은 의사를 만나야 되는 동시에 어, 의사가 이상 없음 소견 써주겠어요? 이상이 있으면? 그러면은 나 안 써준대 라고 하면 진짜 치매인 거고, 진짜 써줬으면 그걸 왜 먹었는지를 이상 없음 정상 소견을 써줄 거니까 그걸로 한번 파악을 해봐요. 플랜 아무것도 짜지 말고 시간 낭비니까. 진짜 플랜에 투, 투자한 시간이 며칠이었어요. 신인 때였었거든요, 그 팀장님이. 근데 정말 많은 시간으로 permission 체결하겠다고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많은 시간에 저녁 여덟 시인가 아홉 시에 고객 집에 갔는데 완전 문정, 문도, 문도 안 열어줬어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못 만났어요. 왜 못 만났어요? 고객이 누구니에요. 두 번이나 만났고 언제 오냐고까지 고객이 몇 번이나 전화를 했었어요. 언제 오실 거예요? 어, 내일 오실 거죠? 오늘 오실 거예요? 그 당일에도. 이따 오실 거죠? 남편 있을 때 오세요? 까지 얘기를 했, 했던 거예요. 근데 그 문 앞, 그래서 진짜 제가 가지 말라고 했다. 그렇게까지 연락이 왔다고요? 네, 그렇게까지 연락이 왔어요. 하고서 신나서 갔는데 문 앞에서 남편이 소리소리 지르면서 그 와이프가 누구세요? 이 말에 진짜 완전 진짜 그랬어요. 지금 치매가 진짜 무섭구나 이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가지 말고 이 차 방문을 가지 말고 오히려 시간 잘 벌어뒀어요. 그 시간에 고객님 제가 너무나 좋은 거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고객님이 그, 어, 약 복용하셨던 거 잠깐 약 복용하셨던 게 자꾸 걸려가지고 진짜 소견서를 받아오라고 하더라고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진짜 소견서 있으면 좋으니까 이상 없음 소견 그 병원 가셔가지고 이상 없음 소견 의사한테 떠, 써달라고 하실 수 있으실까요? 그 사진 찍어서 한번 보내주세요, 보내주실 수 있으세요? 고객을 떠봐요. 그냥 테스트를 시켜요, 고객을. 그렇게 해서 받아오면 그 소견서 사진을 갖고 있, 있는 거잖아요. 모든 심사에 다 그거 넣어야 돼요.
이 사람 정신 이상 있는 사람 전자서명하면 안 돼요. 그 철회돼요. 나중에더라도. 그러니까는 본인이 본인 정신으로 서명했다는 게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거 다 소견서 넣어야 돼, 넣어도 되니까 증거 자료로 갖고 있어도 되니까 그거를 필요해서라도 그걸 가지고 있으라는 거죠.
경도 인지장애.
네. 그 경도인지 장애가 아니었다는 걸. 진짜 뇌 영양제였다는 걸. 제 고객님 중에 이거는 그, 그, 그 팀장님 아니고 제 고객님 사례인데 고객 그, 어, 그 약 복용하시는 거 없으시죠? 이랬어요. 어, 나 고혈압이랑 어, 고질밖에 안 먹어. 아, 그리고 아, 뇌영양제 먹는다. 고객님 뇌영양제가 어딨어요? 이랬어요. 아니야, 뇌영양제 있어. 뭐 그 뭐지? 그 솔잎 추출물이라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죠? 말도 안 돼요, 고객님. 뇌영양제는 없어요. 그거 약봉투 줘보세요. 이랬어요. 진짜 했어요. 찾았어요. 추워. 그, 그 뇌영양제 그 저기 뭐지? 뇌영양제 없어요, 고객님. 이랬어요. 그랬더니 아니야, 뇌영양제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고객님.